66
챌린지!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네. 우리 66 챌린지 오늘 마지막 촬영이거든요. 그동안 이제 66일 동안 다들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오셨잖아요. 맞죠?
네.
예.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요.
오늘 그래서 마지막으로 66일을 돌아보는 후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황 반장님부터 한번.
저는 66일 동안 66 챌린지로 미라클 모닝, 그러니까 아침 5시에 일어나서 독서하기랑 이게 메인 미션이었고요. 그 다음에 빅보카, 스피닝 이렇게가 제 미션이었는데 세 가지를 이제 제가 채점표, 점수판이라고 해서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제 이게 결과입니다. 66일 동안의 결과. 이게 네, 상반기에 아주 망해가지고 제가 하반기에 좀 신경을 썼습니다.
여긴 다 초록색이네요.
여기 아예 안 붙은 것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대놓고 그냥 아 포기 <laughs> 내려가는 거. 여기는 완전히 이게 빨간색으로 칠해버려야 돼. <laughs> 근데 정신을 차리고 이때부터 좀 빨간불 안 붙이고 싶어서 이게 초록불이 몇 개 붙다 보니까 빨간불 너무 붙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이걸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
멋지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번엔 송 PD님 한번 이야기 들어볼까요?
저는 사실 지금 할 말이 없는 게 <laughs> 저는 황피디님이랑 완전 다르게 초반부에는 엄청 열심히 하는가 싶다가 후반부에 가서 완전 거의 포기 상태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책 읽기는 제가 이제 하는 게 책 읽기하고 일본어 학습지 풀기였는데 독서는 그래도 꾸준히 했는데 학습지는 한 번 밀리니까 더 이상 이게 손을 댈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마라톤 준비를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제 촬영하고 준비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좀 뒷심을 발휘를 못해서 좀 진짜 많이 아쉽고 벌써부터 이제 그 중간고사 왜 못 본 애들이 기말고사 준비하듯이 <laughs> 시험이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지금 기말고사 잘 봐야지 하면서 다음 66 챌린지는 잘해야겠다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그런 상태? <laughs>
태피디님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영 주 4회 가기와 그리고 미라클 이브닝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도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생각보다 되게 잘했어요. <laughs>
와!
자화자찬 와!
아, 근데 진짜 잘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제 오리발을 또 오늘 가져왔어요.
맞아, 맞아.
66챌린지 마지막이라고. 그래서 제 이 오리발과 함께 저빼평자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미라클 이브닝도 되게 환경 설정을 막판에 잘했어요. 그래서 업무를 끝나고 엄청 피곤하지만 바로 카페에 가서 거의 9시, 10시까지 책을 보고 혹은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필요한 공부를 하고 집에 갔거든요. 그래서 그런 환경 설정이 더 도움이 많이 되었고, 그리고 제가 태피디의 도구들이 있는데 <laughs> 여기 이 to-do list를 적는 게 여러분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실 걸 다 적으시고 체크를 꼭 하시면서 작은 성취를 이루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스탑워치, 이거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세요. 네, 아쉽게도 단종되었습니다. <laughs> 네, PPL 환영합니다.
PPL인가요?
<laughs> 그래서 이 스탑워치를 쓰면서 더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독서 100페이지를 지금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50페이지로 읽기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한 달 지나서는 50페이지는 약간은 수월해지는 걸 느껴서 단계를 올려서 100페이지로 올렸고요. 근데 지금 100페이지가 아직도 저한테는 약간 버거운 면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2기도 또 할 거거든요. <laughs>
<laughs> 야망.
2기 때는 지금처럼 100페이지를 계속 하면서 글쓰기 서평을 2주에 한 개씩으로 정했습니다.
오, 진짜 멋있다.
하루에 100페이지씩 읽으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되는 날이 있고 안 되는 날이 있더라고요.
아, 그게 한 두세 시간은 걸릴 텐데 힘들지 않아요?
맞아요.
예, 예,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진짜 대단해.
<laughs>
저는 비포카 코어 4,000 단어를 암기하기가 목표였는데 결과적으로는 4,000 단어는 못 외우고 지금 3,500까지는 왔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제가
우와.
외웠어요?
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봤거든요.
<laughs>
테스트를 했는데 지금 3,255개를 아는 것으로 추정된대요. <laughs> 근데 이러긴 해도 근데 제가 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잘 못 간 것 같아요.
오.
제가 반복을 열심히 안 했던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운데 지금 네, 제 상태는 지금 이렇고요.
막 어려워.
저도 이 기회는 좀 더 반복을 열심히 해서 영어 단어를 다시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우와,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선생님.
자, 그럼 이제 제일 안 한 윤 PD님.
다른 분들은 되게 막 여러 가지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딱 오직 하나만 바라봤습니다.
한 놈만 패라.
운동 습관 들이기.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헬스장을 갔었죠. 헬스장을 갔는데 그것도 한 2, 3주 하니까 습관이 됐어요. 아침에 눈이 그냥 바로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헬스장을 가다가 마라톤 연습을 하게 되면서 학교 운동장으로 연습 장소를 바꿔서 이제 거기서 뛰었거든요.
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일단 5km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서 완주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와, 박수.
그렇게 이제 다 완주를 하는 목표는 달성을 했는데 그럼 이게 습관이 됐냐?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습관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주 토요일에 마라톤 대회가 끝났어요. 끝났으니까 이제 그만 뛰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월요일날 또 뛰었어요. 진짜 이제 습관이 돼서 안 뛰면은 이렇게 좀이 쑤셔요. 그래서 이제 뛰게 되더라고요. 앞으로 그래서 계속 해나갈 것 같아요. 전 이 운동 습관 들인 것만으로도 전 66 챌린지에서 얻을 건 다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습니다. 오, 박수.
멋있다.
진짜.
이제 66일 동안 여러 가지를 이제 활동을 해오셨잖아요. 그걸 해오면서 느꼈던 어떤 감정이나 깨달은 바가 있으실 거잖아요.
네. 만약에 혼자 했고 혼자 목표를 세워서 이걸 했다면 작심삼일로 끝났을 거예요. 아니면 길어봤자 한 열흘 정도 했을까 싶은데 그래도 막 끝까지 다 잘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30일 정도는 진짜 열심히 의식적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도전을 하면은 작심삼일에 10배는 할 수 있다. 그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 진짜.
제가 워낙에 의지가 약했었기 때문에 네, 저는 이 정도면 되게 효과적이었다고 봐요.
맞아, 맞아. 저도. 저. 아니, 난 지금 너무 지금 공감이 돼서.
급반성.
왜냐면 제가 제 인스타 첫 포스팅 보면은 그렇게 써놨어요. 다시 의지 쓰레기다. 네. 제 진짜 의지 쓰레기거든요. 우리가 모였을 뿐만 아니고 육육스님들도 같이 해주신 유니스님들도 함께 하다 보니까 이게 막 하기 싫고 막, 아, 너무 힘들고 지칠 때도 막, 아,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게 뭐야, 이거 안 해도 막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그래도 같이 하니까 우리 함께 해야 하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챌린지 안에서 계속 저 혼자만의 시도를 하나씩 했어요. 예를 들어서 완벽한 하루도 그랬고 브런치 작가 신청도 있었고 수영을 새로 시작한 거, 이렇게 계속 뭔가 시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제 안에 자리 잡아 있더라고요.
치약.
습관을 만드는 거에서 또 플러스 그렇게 나 혼자만의 시도를 해나가니까 제 자신의 전과 후가 바뀌어가는 걸 인스타그램에서 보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인스타그램에서 같이 66 챌린지 하는 분들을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 <laughs> 진짜 네, 좀 너무 처음 뵙는데도 동질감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건 너무 좋았어. 신기했어, 진짜. 맞아.
뭔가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느낌으로. 그래서 되게 따뜻했던 적도 많았고 그래서 이 길을 꼭 바로 시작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10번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와, 661. 전 처음 시작할 때보다 지금이 확실히 습관이 더 많이 되고 개인적 성장 너무 많이 이뤘어요. 저 그걸 좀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느끼고 있고. 근데 그 중심에는 66 챌린지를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중간에 싱큐베이션 시작했잖아요. 얼마 안 되는데 저희 그 싱큐베이션 제 그룹 원 분들이 너무 열정이 넘치세요. 진짜 제가 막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열정이 너무 넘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거든요. 근데 그분들 같이 함께 하니까 제가 나태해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분들 내가 진짜 끝까지 성장을 시키고 같이 함께 가야 하는 분들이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내가 조금만 더 하고 더 해드리고 싶고 조금만 더 준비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이게 66 챌린지가 아니더라도 그냥 진짜 자동적으로 환경이 돼버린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런 동기 전 처음 받아보거든요. 누구를 위해서 내가 더 열심히 하겠다. 근데 이게 진짜 우리가 말을 하는 내가 성장하고 같이 성장하는 그런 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많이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66 챌린지랑 그리고 또 싱큐베이션 덕분에 저도 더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와.
간증의 시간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선생님.
대박이다.
CP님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는 이제 비포카를 하면서 처음엔 정말 호기롭게 시작했는데 점점 이제 듬성듬성 <laughs> 이렇게 꾸역꾸역 하긴 했는데 이제 거의 마지막에 왔을 때 처음에는 이제 영어 단어 외우기가 너무 막 고통스러웠어요. 영어를 잘 못하는 편이어서. 네, 이제 마지막에 좀 하면서 조금 약간 재미가 느껴지려고 이제 감이 잡히려고 하니까 이제 끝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생각한 게 이번에 너무 막 외운 것 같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좀 더 이제 전략적으로 접근해서 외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기에 어드밴스 도전하시나요?
네, 우선 코어 먼저 마무리 딱 하고 넘어가려고요.
<laughs>
제가 66 챌린지를 하면서 결정적으로 느꼈던 게 습관 만드는 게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오.
네. 이게 습관을 만드는 게 사람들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한 3주쯤 지나니까 아침에 그냥 눈이 떠졌어요. 그래서 아, 이게 습관을 만드는 게 우리가 너무 겁을 먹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보다 쉽구나 하는 걸 느꼈고, 실제로 이제 운동을 안 하면은 몸이 찌뿌둥한 그런 상태가 되니까, 예, 여러분도 66 챌린지 도전을 하시면 충분히 습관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다고 변화가 쉽게 일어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운동하는 습관은 들였잖아요.
그래, 살은 안 빠졌다.
그런데 살은 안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는 이제 줄어들 거긴 하니까 66일이라는 게 습관을 만들기에는 충분한 시간 같은데 내가 변화를 하고 성장을 했다고 확실하게 느끼기에는 아무래도 짧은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66 챌린지 도전하시면서 일단 습관을 만들고 그거를 놓지 마시고 꾸준히 이어가야지 이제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습관 만들기가 쉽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것과 더불어서 이게 습관이라는 게 정말 성장을 위한 되게 필수 요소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말씀은 안 드렸는데 저 혼자서 이렇게 시작한 게 있어요. 한 3주 전부터. 저도 이제 자기 전에 책 100페이지씩 읽고 자고 있어요. 이게 그냥 하다 보니까 이것도 그냥 습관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습관을 하나둘씩 늘려가다 보면 그런 말도 있잖아요. 태도가 전부다. 습관이 삶이다. 예, 이렇게 습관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가면 언젠가 인생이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야.
그리고 저 마지막 한마디만 해도 돼요?
네.
저희가 66 챌린지 하면서 저희 팀에서도 가장 저희를 이끌어주신 분이 있어요. 바로 황피님에서 황피님이 이제 매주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어머! 맞아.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맞아요.
아, 아닙니다.
황피님 아니었으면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같이 하신 분들도 이걸 하기 어렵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진짜
그래서
뭐야, 눈물 나게 돼.
나태해지려 그러면 항상 카톡 와서 왜 안 뛰시냐고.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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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황피님한테 박수 한번.
아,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 많았어, 황피디님이.
네. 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우리 66 챌린지 마지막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66 챌린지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은 계속 앞으로 참여해 주시고요. 새롭게 66 챌린지 2기 시작할 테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66 챌린지 화이팅 하면서 마치도록 할까요?
응.
66 챌린지 화이팅!
화이팅! 2기 때 만나요.
우리가 참 변하기 힘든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삶이 대부분 습관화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많은 것들이 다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꾸기가 힘든 거예요. 여러분, 습관이 뭡니까? 어떤 일을 하지 않으면 이상한 감정이 드는 상태. 우리가 반복적으로 굳어진 행동이에요. 굳어졌기 때문에 바꾸기가 힘들겠죠. 그 위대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우리의 삶이 일정한 형태를 띠는 한 우리의 삶은 습관 덩어리일 뿐이다. 다시 말해서 변화하려면 습관을 바꾸시면 됩니다.